MBC 라디오 특집 행사에서 가수 박재현이 정미조와 함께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두 사람은 인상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였을 뿐만 아니라 이후에도 흥미로운 활동을 통해 끈끈한 우정을 과시했다. 이날 오전 MC를 맡은 박재현은 특별 게스트로 정미조를 맞이했다. 두 사람은 함께 멋진 듀엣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을 감탄하게 만들었다. 이번 공연은 음악뿐만 아니라 두 아티스트의 섬세한 교류도 담고 있다. 공연이 끝난 후 두 사람은 함께 점심을 먹기 위해 근처 해산물 식당으로 이동했다. 여기에 박재현은 정미조와 싱싱한 해산물에 대한 열정을 전했다. 그는 해산물 선택의 비결은 눈이 맑고 살아있는 생선을 관찰하고 냄새를 맡고 고르는 것이라고 밝혔다. 그들이 선택한 요리는 바다의 풍미가 가득한 해물 칼국수였다. 식사 내내 화기애애한 분위기와 박재현의 아낌없는 해산물 손질 방법 공유가 정미조를 더욱 들뜨게 만들었다. 두 사람은 다음번에 만나면 함께 수산시장을 둘러보고 이러한 조언을 직접 실천해보기로 약속했다. 점심 식사 후 박재현과 정미조는 근처 카페로 이동하며 음악과 개인적인 경험에 대해 더 깊은 대화를 이어갔다. 박재현은 자신의 음악적 여정과 겪었던 어려움, 이를 극복한 과정에 대해 이야기했다. 자신의 경험을 듣고 공유한 정미조는 동료들에 대한 존경심과 앞으로 더욱 깊은 협력을 바라는 마음을 전했다. 두 사람은 함께 음악을 창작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 논의하고 음악의 새로운 측면을 탐구하며 궁극적으로 향후 공동 공연을 계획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들의 우정과 음악적 연결은 그들 자신뿐만 아니라 그들의 듀엣에 열광한 팬들에게도 영감을 주었습니다. 만남을 마무리하며 박재현은 자신의 개인 페이지에 이번 특별한 만남을 전하며 정미조에게 기쁨과 고마움을 전했다. 앞으로도 독특한 퍼포먼스와 흥미로운 음악 스토리를 선보이겠다는 팬들의 약속도 잊지 않았다. 그의 진심 어린 나눔은 대중의 큰 지지를 받으며 두 아티스트의 음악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이번 행사는 음악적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박재현과 정미조의 끈끈한 우정과 상호 존중, 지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다. 팬들은 앞으로 계속해서 기록될 약속과 영감으로 가득 찬 여정인 다음 공유된 음악적 순간을 점점 더 기대하고 있습니다.